역의 도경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일요일날 이렇게 관을 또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재미있게 보신 평점 그리고 찍은 사진은 에스엔에스 많이 올려주세요. 네, 셀카 모두 셀카 미리 켜주시고요. 셀카를 미리 키셔야 바로바로 찍을 수 있습니다.
자리 앉아주세요.
네, 저희가 지금 시간이 거의 다 돼가지고요.
자, 이제 여기까지만 할게요. 죄송합니다.
아, 마지막 사진을 찍을 차례가 왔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진짜 너무 예뻐. 근데 우리 케이크를 개 더러워. 아니 너무 더러운데. 이런 거 아니야? 원래 이런 거 아니야? 전혀 감, 감성이라고 일도 없는. 지금 애들 무대 의상 꾸미고 있어요, 저희가. 근데 우리가 데뷔해. 얘랑 같이 있으면 진짜 진짜 가벼워. 얘 진짜 뭔데 이거. 귀여워. 그래서 뭐야? 선물 선물 좋아하는 뭐야 다 찍고 있어 지금 사람 먼저. 뭐야 우리만 안 찍어. 이게 뭐야? 진짜 뭐야? 너무 가식적이에요. 원래 그런 거 아니겠네. 근데 나도 가식이야. 찍어야겠다 이따가. 이렇게 맞지? 나 주인 찾은 거 맞지? 어, 맞아. 맞지 맞지. 뭐가 다행이야. 너무 예뻐. 너무 예쁘잖아. 귀여워. 저도 드릴게요. 줄 건 없지만. 실용적인 거 드릴게요. 우리 이거
먹어줄래?
사쿠야랑 제이야. 나랑 아,
골라. 골라.
어, 외모 하자. 먼저 골라.
내가?
외모. 근데 이거 오른쪽?
오른쪽.
라이즈? 라이즈, 라이즈, 라이즈는
라이즈. 크로아상. 크로아상.
나도 나눠줄게.
아, 갑니다.
자, 여기가 예!
와!
야, 근데 너무 이쁘다, 방수가.
그니까.
대박이다.
오지요.
와, 너무 예쁘다.
미친 거 아니야?
어떡해, 세영아. 아, 대박.
간다.
없어요.
실물이 훨씬 더 귀여워.
어, 앞으로도 행복하게 오래오래 같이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아, 진짜 예쁘다.
아, 귀여워.
네, 축하드립니다.
왜 이렇게 말을 잘해?
저 느끼한
네, 어, 일 년간 활동 사랑을 담아서 한번 하트 보내볼까요? 둘, 셋.
아, 귀여워.
너무 좋습니다.
진짜 죽었어.
리쿠가 나올 것 같아요.
아, 진짜?
리쿠? 너는?
너. 나는, 나도 리쿠. 이러고 리쿠 하면 어떡해! 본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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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유닛도 있어.
나 유시온. 나 료.
류시온?
나 료.
너료?
료? 야, 대박!
야, 대박!
야, 난 시온잡이. 아, 진짜? 나 시온이 진짜 많이 나와.
나는 료 할게.
어? 어? 왜, 왜? 나 이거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없으면 너 가져. <laughs> 가져가.
감사합니다. 나는 리쿠가 나오면 좋겠지만 사쿠.
응.
왜냐면 나 사쿠잡이거든?
나 리, 아, 진짜?
나 리쿠 할게. 눈 감아, 눈 감아, 눈 감아, 눈 감아.
눈 감아, 눈 감아. 오!
아! 일단 마셔.
대박, 대박.
아, 근데 진짜 예쁘다.
야, 진짜 예쁘다.
아니, 너무 예쁜데?
아니, 위시.
너 나 한 번만 볼래.
아니, 나 심지어 이거 없는 거야.
우리 이거. 아니, 너무 예뻐.
아, 진짜 예뻐.
진짜
진짜 예뻐.
아니, 너무 예쁘다.
아니, 뭐야? 우리 이거 뽑은 거 사서 찍자.
아니, 너무 예뻐. 너무
이 소리 너무 꿀이지 않아요, 음식이?
그냥 얼굴 볼래.
나도 얼굴 보고 찍어야지.
야, 대형 미쳤어. 오늘 약간 다 너무 예쁜데?
아, 야, 뭐야?
야! 나 방금 대형 미쳤다. 아, 뭐야! 아, 사쿠도 너무 예쁜데, 근데? 야, 너무 예뻐! 진짜 예뻐! 진짜 예뻐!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오늘 옷이랑 약간 대형이가 진짜 예뻐. 약간 반반이 진짜 예뻐.
아니야, 료, 료.
아니, 묘도 예뻐. 아니, 근데 전체적으로 다 예뻐. 맞아, 맞아.
아, 미쳤나봐! 야, 야, 미쳤네! 미쳤나봐! 어, 깜짝이야. 뭐야? 뭐야? 거봐, 이게 누, 누나가 오늘 미쳤다고. 미쳤나봐, 이러네!
진짜 예뻐. 아, 미친, 진짜 예뻐.
아, 미쳤나봐!
진짜 아들 사고 싶다. 진짜.
와, 미쳤는데, 오늘?
무대에서 우리가
아, 아, 머리 아파.
오늘 진짜 대박이야. 오늘
리쿠 보고 싶어. 진짜 원체 변백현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그 난 내가 최애잡이구나라고 생각했는데 그냥 입덕맨 잡이었어.
그러니까. 너무 부러워.
내가 입덕을 사쿠야를 했단 말이야.
음. 우와, 우와.
근데 위시는 뭘 살 때마다 거의 대부분 사쿠가 나온 거야.
어쩌다가? 어쩌다 샀어요.
아, <laughs> 이거 얘기하면 다들 이해 못하긴 한데 나 그 아가씨를
근데 리코는 왜, 왜, 아가씨를 나도요.
너도?
심심해서 한번 볼까? 이러고 그걸 봤는데 사쿠야가 너무 킹받는 거야.
음. <laughs>
사쿠야의 킹을 <laughs> 보고 이제 릴스를 막 보고 무대 막 보다가 시온이로 입덕했어, 처음에.
음.
다시 막 다 찾아보다 애들이 너무 귀여운 거라서 그래서 입덕하고 선버드 딱 컴백했을 때 이제 옷이가 너무 이뻐서 그냥 옷이로 바로 갈아탔어.
맞아. 음, 나는 사쿠 그 아가씨 챌린지 보고 너무 웃기고 약간 킹 받는데 그게 진짜 계속 생각이 나는 거야.
맞아, 진짜 킹받아.
그러니까 계속, 계속 보게 되는 거야, 그거를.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아, 진짜 이걸 왜 계속 보고 있지?
맞아.
약간 이랬어. 그러고 나서 탁 나왔던 게 그 사쿠가 혼자 릴스 찍는데 앞에 시온이랑 리쿠가 보고 있는 그 있잖아.
리쿠 앉아있는. 아, 아, 내가 제일 귀여운 줄 알았는데.
그 챌린지가 떴어. 어. 너무 귀여운 거야. 근데 그 챌린지를 보고 아 진짜 귀엽다. 아 근데 너무 애기야. 내가 얘를 어떻게 좋아해. 사실 너무 아들이잖아. <laughs> 아들이잖아.
아들이지.
막 이러고 있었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나도 모르게 사쿠를 계속 찾아보고 있었어.
키워야지. 음, 진짜 똑같아.
일단 부정기지.
진짜 똑같아.
아 근데 얘를 어떻게 좋아해 이러면서 계속 보고 있었어. 그랬는데 이제 시온이랑 리쿠가 보고 있는 그 짤이 뜬 거야.
음,
그래서 어 궁금하네 하고 자컨을 찾아보다가 자컨 보고 아 얘들 다 되게 사이가 좋다 재밌다 이러면서 그냥 전체를 보게 됐는데 어느 순간 내가 보면서 리쿠만 보고 있는 거야.
음, 그래, 그렇게 돼. 맞아. 최애는 최애야.
그냥 어느 순간 스며들었어.
돌고 돌아.
친구랑 가요대전을 갔어.
음.
근데 걔는 이제 나랑 오래된 특친인데 이제 걔가 자기한테 표가 있대. 나보고 같이 갈래? 이래서 내가 알겠다고 가겠다고. 그래서 걔가 날 데리고 갔어. 근데 내가 그때 친해진 친구가 한 명 있는데 걔가 위시로 갈아탔어.
음.
근데 걔 최애가 나는 리쿠 아니면 유우시라고 생각을 했거든? 내가 그 둘 중에 한 명을 찍어야겠다 하고 찍은 거야 내가.
음. 음.
찍고 나서 이제 친구한테 보여줬는데 친구가 자기 최애가 사쿠야래?
지금 열 살 많은 누나들한테 지금 픽상해가지고 지금.
엔딩 때 얘네가 좀 많이 보, 봐줬거든 우리 쪽을. 엔딩 때 얼굴을 보는데 아 조금 더 남자답게 생긴 애가 유우시라고 이제 구별할 수 있을 것 같다. 근데 누굴 닮은 것 같은데? 이래서 내가 친구한테 얘기를 하기 시작한 거야. 근데 내가 그걸 너무 찾고 싶은 거야. 그래서 영상을 영상을 계속 찾아봐.
진짜 정성이야.
얘, 얘 닮은 꼴이 누군가 진짜 미친 듯이 찾아 헤매다가 그 영상을 가버린 거야. 내가. 그때 이후로 내가 이제 미친 듯이 쳐다본 거야.
진짜 웃기다. 음.
그, 그러면서 빠진 거지.
자연스럽게 내 입덕 얘기를 하면 되겠다.
어.
드디어! 제발 얘기해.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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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쿠가 긍정적인 편이잖아, 편이었잖아.
음.
그래서 그게 계속되는 거야. 딱 한마디가 결혼은 긍정적. 있잖아. 그냥 근데 근데 그 보이잖아.
갸루는 긍정적.
약간 내성적인 애가 뭔가 자기가 있긴 한데 그거를 어떻게든 계속 올리려고 하는 게 보이는 거야. 그게 아, 그 사람이 그러니까 자기가 뭔가를 하고자 하려고 하면 이게 내가 내 마인드 세팅이 진짜 중요하다 그러면 이, 이 어린애한테 그걸 느끼니까 얘가 너무 예뻐 보이는 거야.
음.
근데 이렇게 순한 애들을 본 적이 없는 거야.
나 진짜 순해.
어, 그래가지고 보는데 스트레스가 없는 거야.
맞아. 다시 해주실래요?
때리지 말래.
죄송해요.
야, 근데 오늘 너무 재밌다.
팔이 다 먹어.
그니까. 아, 애들 우리 언제 또 만날래?
그러니까.
우리 언제 만날래?
야, 재밌다.
왜?
동갑이라서 그런가 봐.
그니까.
맞아. 이렇게 동갑을 아예 처음 만나가지고.
아, 솔직히 이 옷이 솔직히 에바였어. 이게 너무 잘 어울렸어.
근데 이 옷 아니었잖아.
맞아. 그래서 내가 너무 좋았잖아.
근데 그걸로 레전드 찍었잖아.
진짜 아니 이게 유 내가 이
아, 너무 아쉽다.
난 느껴져 기적의 바나나. Life couldn't get better. 난 너를 안고 날아. 전부 너희 맞출 거야.
Life couldn't get better. 너의 맘의 문을 열어줘. 그대 내 손을 잡아요. Life couldn't get better. It's a brand new day with the sunshine.